자, 천일문 오백칠십일 번부터 오백팔십 번 문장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 우리 다양한 분사 구문의 형태를 지금 공부하고 있는데요. 여러분들, 자, 분사 구문은 기본적으로다가, 자, 얘들아, 접속사랑 주어랑 동사가 이렇게 쭉 있고, 그 다음에 주절이 이렇게 나오는 형태야. 그쵸? 그래서 우리가 주절은 주황색으로 이렇게 체크를 하고요. 이게 문장의 주인이니까 주절이라고 하는 거야. 그 다음 이렇게 접속사 주어 동사가 이렇게 있을 때 접속사를 이렇게 생략한다고요. 그쵸? 그래서 제일 흔한 형태는 접속사 생략하고 주어 생략하고 동사에 ing를 붙이는 분사구문이 가장 일반적인 형태야. 그죠? 그 다음 접속사를 생략 안 해도 되죠? 주어만 생략하고 동사에 ing 붙여도 상관없어요, 얘들아. 그쵸? 상관없어요. 그 다음 접속사 생략했는데 이 동사가 수동태야. 주어도 생략했어. 뭐 수동태는 어떻게 되냐면 비동사 피피가 있기 때문에 being 동사의 피피 이렇게 분사구문이 만들어지잖아. ing를 붙이면. 그죠? 근데 이 being도 생략이 돼요. 그래서 과거 분사로 시작되는 그런 분사구문이 있단 말이에요. 그죠? 그리고 접속사 생략했는데 주어 일 번이랑 주어 이 번이랑 달라. 그러면 주어 놔둬야 돼요. 주어 일 번 놔두고 동사에다가 ing 붙이고 주어 이 번 놔두고 이렇게 주절이 만들어지는 이런 분사구문도 있고요. 그 다음 접속사 생략했는데 주어가 there is처럼 시작해요. 그럼 there 해놓고 그 다음에 being 있죠. being, 비동사 ing, being 이렇게 이렇게 나올 수도 있어요. 어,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분사구문의 형태는 많다 적다? 꽤 다양하다 라는 그런 이야기를 해드리면서 여러분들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얘들아, 주어 동사를 먼저 찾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자, we kept standing에다가 주황색. 우리는 계속 서 있었다 이런 얘기입니다. 자, keep ing, keep on ing는 너무너무 많이 나오죠. keep on ing 파란색. 계속 무엇 무엇을 하다 이런 뜻입니다. 자, 우리는 계속 서 있었어요. All the way. 줄곧 언제나 항상입니다. 괄호로 묶어주시고요. 줄곧 언제나 항상. 됐죠? 자, 그러면 우리는 계속 서 있었다. 됐고. 자, 여기 보세요. 자, 여기 being이 딱 보일 거야. 그럼 being에다가 여러분들이 녹색을 하나 딱 체크하시고, 녹색을 딱 체크해 주시고. 그럼 넌 뭐냐 도대체? Who the hell are you? 너는 누구니? 아, 접속사를 생략했고, 그 다음에 주어를 생략하려고 했는데 there is, there are였어. There is 였어요. 그러면 there를 생략하려다가 아니야, 넌 놔두자. 넌 놔두자. 놔두고 동사에 ing를 붙여서 being을 만든 거야. 그럼 선생님이 there is, there are는 있다라고 번역하라 했지, 그치? 그럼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간다고요. 그죠? 자, no에다가 파란색. 선생님이 이 no는 명사에 붙이지 말고 동사에 붙이라 했어. 없었기 때문에. Vacant는 빈이야. 텅 빈. 빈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자, 전명구 부지런히 걷어주겠습니다. 지하철에 빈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서 있었다. 우리는 계속 서 있었다. 오는 내내 줄곧 계속 서 있었다. 음, 줄곧 서 있었다 하면 돼요. 됐죠? 자, 이거는 접주동에서 접속사 생략하고 there를 놔두고 비동사에 ing를 붙였어요. 그래서 없었기 때문에, 빈 좌석이 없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지하철 안에 빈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서 있었다. 오는 내내 계속 서 있었다. 이런 뜻입니다. 자, 얘들아, 이 vacant와 empty의 차이를 좀 기억할게요. empty는 뭐 비슷한 말인데, 자, vacant는 사람이 차지하지 않은, 그래서 not occupied 약간 이런 뜻이에요. 사람에 의해서 차지되지 않은 그런 이용할 수 있는, 다시 말하면 available, 그죠? available. 이용할 수 있는 그런 좌석을 vacant라고 해요. 보통 사람이 없는 이런 뜻이야. 화장실이 얘들아, 화장실 여러분들이 비행기 타러 갔어. 혹은 뭐 기차 탔어. 화장실에 갔는데 vacant 하면 사람이 있다 없다? 없다는 얘기죠. 근데 empty가 들어가면 empty는 아무것도 없는 이야. 들어갔는데 변기도 없고 막 세면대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게 empty야. 알겠죠? 그래서 이 empty는 텅 빈이란 뜻이고 이거는 사람이 없는 약간 요런 뜻이라고 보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러면 empty seat은 <laughs> 아무것도 없어야 되는 그런 자리가 됩니다. 약간 웃기게 되죠. 그럼 자동차에 연료가 없어. 그러면 뭐라고 부릅니까? vacant 상태라 그래요? empty 상태라 그래요? empty라고 하는 거야. 아무것도 없는 텅 비어 있는 상태. 자, 내려갑니다. 자, 그 다음 여기 보세요. 아, 여기에 보세요. 여기 보세요. 여기 weather permitting이 보이죠? 그죠? 자, 그럼 이게 주어 동사야. 자, we will head에다가 주황색, 그리고 set up에다가 주황색, and는 주황색, 세모, 병렬 구조입니다. 선생님이 그런 얘기 한 적 있죠? 동사에 to, ing, 피피는 동사도 아니다. 동사도 아니다. 동사를 안 쓰는 거죠. 동사에 뭐가 있어야 진짜 동사를 했어요? 시제가 있어야 주어를 가진다. 이렇게 얘기를 했었어요, 쌤이. 그치? 자, 주어 동사 앞에 의문사나 접속사나 that이 있으면 이거 진짜 주절이다, 아니다? 아니고 녹색이다. 진짜 주어 동사는 주절은 앞에 아무것도 없어야 돼요. 앞에 접속사나 의문사나 that이 없어야 돼요. 자, 얘 봐요. 앞에 아무것도 없죠? 이 진짜 주어예요. 우리는 일 것이다, 향할 것이다. 밖으로 향할 것이다. 그리고 Set up. 설치할 것이다. Telescope. 자, tele가 뭐냐? 먼 것을 보는 망원경들을 설치할 것이다. To view. 동사에 to를 왜 붙였어요? 동사로 안 쓰려고요. 자, 별. 우리가 이제 천, 천문학에서는 항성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움직이지 않는 별이야. 그 다음 planet. 행성, galaxies, 은하, 은하들, 안드로메다 이런 애들. 그리고 더 많은 것을 보기 위해 망원경을 설치할 것이다. 됐죠? 자, 그 다음 여기 보세요. 날씨가 허락한다 면이죠. 그래서 만약이라는 접속사 생략. 주어 날씨가 놔두고 동사에다가 ing를 붙였죠. 만약 생략. 날씨가 놔두고 허락한다면 우리는 밖으로 나가서 망원경을 설치할 것이다. 요 패턴이다. 그죠? 자, 그래서 날씨가 허락한다면에다가 녹색 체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The weather permitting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런 분사구문을 쓰는 이유는 뭐야, 얘들아? 영어는 추구하는 게 있어요. 뭐냐면 일 번. 자, 영어는 유창하게 하는 걸 우리가 fluency라고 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뭐 BTS 노래 같으면 그죠? 그죠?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요새 쌤 이거 외우고 있어요. BTS Permission to Dance. So we don't need to, we don't need the permission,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그죠? 이게 막 빨리 하고 그지? 어, 사용하는 이걸 fluency라고 해요. We don't need permission 하면 되죠. We don't need the permission to dance 이렇게 가야 돼요. 이게 fluency라고 한다면 이 번. 자, 우리가 학교 시험 치는 거는 정확하게 뭔가를 답을 찾기를 원하잖아. 그걸 accuracy라고 해요. accuracy. 이게 정확성이야. 이거는 유창성, 이거는 정확성. 그 다음 세 번째가 뭐냐? 어, 좀 고급지게 써야겠다, 복잡하게 써야겠다 할 때 이걸 complexity라고 해요. 그래서 단순한 표현이 아니라 고급진 표현을 쓰고 싶어 하는 거야. 그래서 뭘 붙이는 거야? To, ing, 피피로 막 연결하고 의문사, 접속사, that주동을 막 연결해서 문장을 길고 복잡하게 만드는 거야. 그죠? 그래서 우리가 사람의 그런 언어적인 욕구 중에 fluency, accuracy, 그리고 complexity 요게 다 들어있기 때문에 사실은 이런 것 때문에 청크들이 생겨 나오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가보겠습니다. 자, 긍정적인 사람들은 할 수 있다, 처리할 수 있다. 주황색. 긍정적인 사람들은 처리할 수 있다. 우리가 처리하다는 말이 진짜 많이 쓰여요. 자, 한 세 개만 더 가르쳐 줄게요. Deal with.
Solve는 안 쓸게요. Solve는 워낙 유명하니까 solve. 그 다음 cope with, 해결하다, 처리하다. 그 다음 생각보다 많이 쓰는 게 어, 내가 그거 알아서 할게 할 때 take care of. I'll take care of it 할 때 내가 그것을 알아서 할게 할 때 take care of. 이게 해결하다, 처리하다입니다. 자, 그래서 긍정적인 사람들은 할 수 있다, 처리할 수 있다, 갈등 상황을 처리할 수 있다. 여기 명사야. 갈등이 아니라 갈등 상황들을 처리할 수 있다. Easily 부사고요. 쉽게 갈등 상황을 처리할 수 있다. 자, 그 다음 요거 접속사거든요. 근데 주어 생략하고 동사에 ing를 붙였어요. 자, 이거 어떤 패턴이야? 접속사 내비놓고 주어만 생략하고 동사에 ing 붙이는 이런 분사 구문 패턴입니다. 자, 긍정적인 사람들은 처리할 수 있다. 그런 갈등 상황을 처리할 수 있다. 쉽게 하면서, 유지하면서. 자, 접주동에서 접속사 놔두고 주어만 생략하는 거예요. 그리고 maintaining, 유지하면서. 이 maintain은 세 가지 뜻을 알아놔야 돼요. 일 번 뜻이 유지하다. 이 번 뜻이 수리하다, 정비하다. 자동차 같은 거. 삼 번 뜻이 주장하다 이런 뜻이 있어요. 자, 그래서 유지하면서 좋은 개인 간의 관계들을 유지하는 동시에 쉽게 갈등 상황을 해결할 수 있다. 처리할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알겠죠? 어어, 여기 왜 녹색 칠해놨죠? 미안합니다. 제가 정신머리가 없어서. 자, 주황색으로 바꿀게요. 긍정적인 사람들은 할 수 있다. 해결할 수 있다. 갈등 상황을 해결할 수 있다. 어, 그런 쉽게 뭐뭐한 동시에, 유지하는 동시에, 좋은 개인 간의 관계를 유지하는 동시에 쉽게 갈등 상황을 처리하고 다룰 수 있다. 여기도 봐봐요. 자, 여기 주어잖아. 긍정적인 사람들은 처리할 수 있다. 그 다음에 여기 접속사나 주어나 뭐야, 의문사나 that이 없죠? 얘가 주절이야. 이게 주절이야. 이게 참 쉬운 건데 사람들이 잘 몰라. 동사에 시제가 결합이 되면 주어를 가지고 진짜 동사가 되고, 그리고 to, ing, 피피는 진짜 동사가 아니라 문장에 연결되어지는 그런 어, 준동사, 동사가 아닌 것들이 되고요. 그 다음 주어 동사 앞에 아무것도 없으면 이게 주절이고요. 이게 진짜 주어 동사고, 오히려 의문사나 접속사나 that이 있으면 얘를 문장에 이렇게 연결되고 얘는 주절에 붙는 종속절, 부분이 되는 종속절이라고 이름을 가지고 있어요. 알겠죠? 자, 이런 것들 알면 좋아요.
자, 요거는 조금 더 복잡한 거야. 얘가 접속사거든. 주어 있어요, 없어요? 귀엽게 말해봐. 있어요, 없어요? 없죠? 생략. 그 다음 동사 ing를 붙였는데 여기 과거분사니까 아, 너 being도 생략됐구나. 수동태에서. 그리고 여기에 과거분사만 이렇게 남아있는 패턴이에요. 그래서 일단 보여지면, 일단 목격되어지면 요 말입니다. 녹색 갈게요. 자, 일단 한번 보여지면, 한번 목격이 되면 그 마지막 장면은, 자, 그 마지막 장면은 지가 보는 게 아니죠. 사람들에 의해서 관람되면 혹은 목격되면. 자, 전명구 걷어낼게요. 그 영화의 마지막 장면은 할 수 있다, 할 수 없다, 될 수 없다, 잊혀질 수 없다까지가 동사네요. 자, 쌤이 이제 그 비티에스 노래를 어떻게 공부를 할 거냐면 쌤 아들하고 둘이 같이 외우기로 했는데 일단 멜론으로 한 두어 번 들어. 그 다음 그 멜론에 있는 가사를 이제 출력해가지고 가사를 출력해서 그 유튜브의 뮤직비디오는 여러분들 영 점 칠오 배속이 가능하지. 그걸 틀면서 가사를 보면, 그죠? It's the thought of being young 이렇게 노래를 불러줘요. 어, 이렇게 공부하시면, 그리고 노래가 어떻게 연결되는 게 이제 We don't need permission to dance 이렇게 갑니다. 그래서 그렇게 영어 공부, 팝송 같은 걸 공부하시면 발음이 굉장히 좋아지실 거예요. 자, 요거 시제 현재, 그 다음 조동사 뭐 can. 약간 비티에스 팬들이 싫어하시겠죠? 자, 못 들은 걸로 해주시고요. 자, never 놔두시고, 자, 여기 비동사 forgotten에 피피가 들어있고요. 동사는 forget. 선생님이 울진의 바닷가를 갔다 왔는데요. 갔다 오는 내내 비티에스 노래만 두 시간 들었어요. 자, forget. 그럼 여기에 수동태 들어있죠? 자, 그럼 갑니다. 일단 사람들에 의해서 보여지면 이 말이야. 그 마지막 장면은, 영화의 마지막 장면은 할 수 없다, 될 수 없다, 잊혀질 수가 없다 이런 뜻입니다. 이 마지막 장면이 동그라미겠어, 세모겠어요? 동그라미겠죠, 그쵸? 약간 동그라미로 봐야 되겠죠? 뭐 세모라서 잊혀질 수도 없긴 하겠죠. 자, 요거는 어쨌든 접속사 생존, 주어, 생략, being, 생략, 과거분사, 생존입니다. 그쵸? 이렇게 되네요. 자, 분사구문이 너네 그 고등학교 독해에서 매우 매우 많이 나오게 될 거예요. 잘 봐놓으세요. 자, 이것도 접속사 생존. 그 다음에 주어 생략, being 생략이야. 그래서 쓰여졌을 때 이렇게 하면 되겠죠. 자, 쓰여질 때 녹색 가자.
이제 문장들이 좀 길죠? 때, 쓰일 때. 자, 전명구 걷어낼게요. 이 전치사는 또 명사를 문장에 많이 넣을 수 있게 만들어줘요. 그래서 중국어로 쓰여질 때. 자, crisis입니다. 발음이. 위기라는 단어는, 자, 위기라는 단어는 이다, 구성되어진다. 자, be composed of는 두 단어로는 consist of예요. 구성된다. consist of. 이 consist of가 수동태로 안 쓴다는 게 시험에 꽤 잘 나와요. 구성되어진다. 구성된다. 자, 두 글자야하고는 여기 캐릭터는 두 글자로 구성되어진다. 구성되어 있다. 하나는 나타낸다. 주황색. represent는 나타나다. 나타내다. 하나는 나타낸다. danger. 위험을 나타낸다. 자, 그리고 둘 중에 하나니까 the other. 다른 하나는 나타낸다. opportunity. 기회를 나타낸다. 그래서 위험과 기회. 그래서 위기가 되는 거예요. 그렇죠? 자, 때. 쓰여질 때. 중국어로 쓰여질 때 그 단어는, 위기라는 단어는 이다. 구성되어 있다. 두 개의 글자로 구성되어 있다. 하나는 나타낸다. 위험을 나타낸다. 그리고 다른 하나는 나타낸다. 기회를 나타낸다. 얘들아, 중학교 때까지는 chance란 단어를 여러분들이 많이 봤겠지만 이제는 opportunity 이런 단어를 외워주셔야 돼요. 기회예요. 알겠죠? 자, 그 다음 내려갑니다. 자, 이것도 접속사, 그 다음 부사, 그리고 동사에 ing가 붙어 있어요. 자, 그럼 가자. 때. 처음으로 운동할 때. 자, 이거는 접속사 놔두고 주어 생략하고 부사가 하나 남아있는 거야. 그래서 처음으로 운동할 때. 그것은 이다. 주황색 체크할까요? 중요하다. 이거 가주어 진주어죠? 뭐 하는 것이 중요하겠어요? To set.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Specific. 구체적인이야. Specific. 구, specific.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이 여기 연결된다. 구체적인 목표를 세우는 것이 중요하다. 그래서 얘는 가짜 주어. 그리고 요 to부터 여기 specific goals까지가 진짜 주어예요. 선생님, 저 영어 발음이 좀 좋았으면 좋겠어요. 단어 좀 잘 읽었으면 좋겠어요. 쌤이 뭐 하라 했어? 모, 나, 리, 자, 요 드릴 훈련을 하라 했죠? 일음절에 강세가 쓰면 모나리자, 이음절은 모나리자, 삼음절은 모나리자, 사음절은 모나리자. 요거는 specific이거든요.
그죠? Specific, specific, 모나리자, specific, 모나리자, specific. 요거는 specific이니까 모나리자, specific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쵸? 이렇게 어디를 세게 했느냐에 따라서 모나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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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ecific, 모나리자, specific 이렇게 연습하시면 돼요. 알겠죠? 자, 그 다음 어쨌든 구체적인 목표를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됐고요. 자, 내려갑니다. 요거는 외워야 돼요. 자, 이런 걸 관용어구라 그러는데요. 자, 일반적으로 말해서, 엄격하게 말해서, 뭐뭐에 관해 말하자면, 뭐뭐로부터 판단하면 이런 뜻입니다. 자, 생각하는 것보다 외우는 게 편한 게 관용어구야. 자, 일반적으로 말하면, 엄격하게 말하면. 자, 선생님이 전치사 of의 일 번 뜻, 의. 이 번 뜻이 뭐라 했지? 대하여. 삼 번 뜻이 뭐라 했죠? 뭐뭐? Bless you. 중에서. 그럼 넌 thank you 해야지. 자, 재채기를 하고 옆에서 bless you 해주고 그 다음에 그 사람은 바로 thank you 해줘야 됩니다. 자, 다시 한번 할게요. 재채기 시작. 재채기 시작. 빨리. Bless you.
Thank
Good. 이렇게 가야 돼요. 자, 이렇게 메커니즘이 이렇게 돼 있어요. 자, 뭐뭐에 대해 말하자면, 명성에 대해 말하자면, 뭐뭐로부터 판단하면 이렇게 되는 거야. 자, 갈게요. 자, 한 번만 더 연습할게요. 반복이 중요하니까요. 자, 시작. 자, 한번 시작. 자, 재채기 합니다. 시작. 빨리 빨리 연습해야 돼. 그래야 우리 우리 걸로 진짜 만들지. 한 번 해가지고 두 번 해가지고는 안 돼. 자, 다시 시작. 시작.
L G.
Bless you. 오케이, 그렇게 되는 거예요. <laughs> 자, 일반적으로 말하면, 자, 이거 의주동이죠. 의주동에는 얘들아, 이 what은 문고리야. 여기 열쇠야. 열쇠를 쌤이 열어야 되는데 문고리 잡고 있으면 안 돼. 자, you. 네가 먹는 것. 혹은 네가 무엇을 먹는지가 이렇게 돼야 돼요. 요 열쇠를 열어야 돼요. 자, 쌤이 의주동에서는 주어를 먼저 열라 있어. 요게 열쇠인데 계속 문고리만 잡고 덜컥덜컥 열어도 안 열려요. 자, 네가 무엇을 먹는지는, 자, 일단 녹색 체크하자. 네가 뭘 먹는지가. 그리고 얘가 주어 덩어리예요. 자, 그래서 이 청크가 주어가 되면 동사는 단수 취급입니다. 자, 네가 뭘 먹는지는 이다 더 중요하다. 자, 선생님이 독해에서는 than을 되게 중요하게 생각해요. 왜냐하면 이 than은 이 글에서 의미 있는 두 개를 비교해줘. 그래서 이 than이 중요한 거예요. 자, 그 다음 또 의주동 나오죠? 자, 이 when은 문고리, you가 열쇠야. You. 너가 언제 먹는지보다 더 중요하다는 거야. 자, 네가 뭘 먹는지 동그라미 세모. 동그라미. 언제 먹는지는 세모입니다. 뭐 밤에 먹으면 살쪄. 아니야. 밤에 살찌는 걸 먹어서 문제인 거예요. 그쵸? 밤에 예를 들면 뭐 샐러드 먹고 이러면 되게 괜찮을 거 아니야. 그쵸? 밤에 공기 먹고 이러면 괜찮을 거 아니야. 그치? 헬륨 같은 거, 그죠? 나트륨 이런 거 먹, 아, 나트륨 좀 아니고요. 자, 그래서 일반적으로 말하면 네가 뭘 먹는지는 이다 더 중요하다. 보다. 네가 언제 먹는지보다 더 중요하다. 됐죠? 나 내려갈게요. 엄격하게 말하자면 너의 주장은, 이 argue는 argument 일 번 뜻이 주장이고 이 번 뜻은 말다툼이에요. 아니, 고등학교 영어에서 말다툼이 나올 일은 많이 없겠죠. 이게 주장이고 일 번 뜻이. 그 다음 뜻이 이제 말싸움, 말다툼. 자, 엄격하게 말하자면 너의 주장은 놓쳤다. The point. 요점을 놓치고 있다. 놓쳤다. 다시 말하면 어, 주제를 벗어났다는 뜻입니다. 엄격하게 말하자면 너의 주장은 놓쳤다. 요점을 놓치고 있었다. 됐죠? 자, 뭐뭐에 대해 말하자면 fame, 명성에 대해. 요거에 이제 형용사가 famous야. famous. 요게 유명한. 악명 높은은 infamous예요. infamous. 요게 악명 높은. 자, 명성에 대해 말하자면 그것은 할 수 있다, 올 수도 있고 갈 수도 있다. 주황색 할게요. 명성에 말해서 말하자면 그것은 정말로 올 수도 있고 그리고 가버릴 수도 있다. 그래서 너무 신경 많이 쓰지 마라. 약간 이런 뜻이야. 연예인들 중에 유명해지는 사람들은 뭐 십분의 일, 한 백분의 일 정도 될까요? 그죠? 좀 운이 따라야 되겠죠? 자, 말하자면 명성에 대해 말하자면 그것은 할 수 있다. 정말로 올 수도 갈 수도 있는 것이다. 그래서 너무 어, 너무 진지하게 생각하지 마라. 이런 얘기고요. 자, 그 다음 판단하자면, 자, 전명구 묶을게요. 로부터 그녀의 첫 번째 소설로부터 판단하자면 그녀는 될 것이다. 훌륭한 작가가 될 것이다. 별 문제 없죠? 자, 그럼 한 번 더 쌤이 마지막으로 부드럽게 좀 번역을 하려고 노력해 볼게요. 자, 있었기 때문에, 없었기 때문에, 빈 좌석이 없었기 때문에, 예, 지하철에 빈자리가 없었기 때문에 우리는 계속 서 있었다. 오는 내내, 가는 내내 계속 서 있었다. 우리는 일 것이다, 향할 것이다, 밖으로 향할 것이다, 그리고 설치할 것이다, 망원경을 설치할 것이다, 보기 위해 항성, 행성, 그리고 은하, 그리고 더 많은 것들을 관찰하기 위해 망원경을 설치, 설치할 것이다. 이 작은 것을 보는 게 이제 microscope거든요, 얘들아. Microscope. Microscope. 얘가 현미경이야.
이게 이 tele란 말이 멀리서의 이런 뜻입니다. 우리 멀리서 오는 그런 그 그림이 뭐야? 텔레비전이죠? 멀리서 느껴지는 감정이 뭐야? 텔레파시, 그쵸? 이게 텔레파시라고 하죠. 자, 어쨌든 행성, 항성, 행성, 은하, 그리고 더 많은 것을 보기 위해 망원경을 설치할 것이다. 날씨가 허락한다 면 그렇게 할 것이다. 됐죠? 긍정적인 사람들은 할 수 있다, 다룰 수 있다, 갈등 상황을 잘 쉽게 처리할 수 있다 하는 동시에, 유지하는 동시에, 좋은 인간관계를 유지하는 동시에 쉽게 갈등 관계를, 갈등 상황을 해결할 수 있다. 일단 한번 보여지면 그 마지막 장면은, 영화의 마지막 장면은 할 수 없다, 될 수 없다, 잊혀질 수 없다. 그래서 쌤은 수동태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고등학교 독해에서. 그래서 수동태가 나올 때마다 좀 이렇게 체크를 해놓으라고 보통 얘기를 합니다. 이런 과거분사도 중요해요. 한국어로는 조금 더 부드럽게 하려면 수동태 안 쓰면 돼요. 일단 한번 보면 우리는 그 마지막 장면을, 영화의 마지막 장면을 절대 잊을 수 없다. 이건데요. 영어는 사람이 아닌 주어가 흔해. 그래서 일단 보여지면, 마지막 장면이, 영화의 마지막 장면이 보여지면 그것은 잊혀지지 않는다. 잊혀질 수 없다. 약간 이런 문장이 만들어져요. 때, 쓰일 때, 중국어로 쓰일 때 그 단어 crisis는 구성되어 있다. 두 글자로 구성되어 있다. 하나는 나타낸다. 위험을 나타낸다. 그리고 나머지 하나는 나타낸다. 기회를 나타낸다. 때, 처음 운동을 할 때 그것은 이다, 중요하다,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구체적인 목표들을 설정하는 것이 중요하다. 일반적으로 말해서 네가 뭘 먹느냐가 이다 더 중요하다 보다 네가 언제 먹느냐보다 더 중요하다. 엄격하게 말해 너의 주장은 놓쳤다, 요점을 놓치고 있었다. 뭐뭐에 관해 말하자면, 명성에 관해 말하면 그것은 할 수 있다, 정말로 쉽게 올 수도 있고 쉽게 갈 수도 있다. 판단하면, 로부터 그녀의 첫 번째 소설로 판단하면 그녀는 일 것 같다, 훌륭한 작가가 될 것 같다. 여러분 중에서도 드라마 작가 이런 거 뭐 좀 소설 작가 이런 거 나오면 좋겠어요. 선생님도 여러분들 나중에 되면은 오, 내 제작가 이번 드라마의 작가야 뭐 이렇게 얘기하면 너무 좋을 것 같아요. 자, 글 잘 쓰는 친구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요. 자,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입니다.